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가수 싸이입니다. ‘대디’는 한참 중원의 푸른 꿈에 부풀어 있던 난 여전히 마돈나의 친구야 라고 생각했던 작년 어느 날 만든 노래였기 때문에 노래 가사에 좀 국내도 물론이지만 국외를 생각한 코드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 또 기본적으로는 한국말의 가사지만 후렴구에 영어로 반복구가 이루어지는 등등 해외 활동 당시에 이 노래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향하는 점이 조금은 이렇게 딱 국내 팬들이 원하시는 예전 제 노래보다는 조금 해외에 좀 조준이 되어 있는 노래, 만든 시점이 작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렇게 카테고리를 나눈 거고요. 그리고 ‘나팔바지’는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 내가 하던 걸 다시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올해 만든 노래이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‘대디'와 ‘나팔바지'의 경계는 작년에 만든 작품과 올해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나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말씀하신 상기되고 들뜬 마음에서 초심을 찾는 데에 마인드 컨트롤 외에 어떤 노력을 했느냐가 두 번째 질문이었는데요. 뭐 여기 있는 분들도 공감하시겠습니다만 마인드 컨트롤을 해봐서 안 될 때는 뭐 방법이 뭐 있겠습니까? 술밖에. 네, 술로 다스리고 달랬습니다.